파입니다. 오늘 첫 영상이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무료, 아, 이거 무료 상자래. 나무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오 초만 기다리면 되니까. 해골군대 저희 해놨고요. 뭐 스키병도 해놨어요. 이 정도 해놨고 이거 열어볼게요. 영이 뜰 수도 있으니까. 내 확률 영 퍼센트지만 기사, 저는 그냥 공격을 보는 성격이라 그냥 해볼게요. 마지막 도전이에요. 마지막 도전. 훈련 캠프 사 단계까지 해놨으니까. 십까지 채운다는 비법을 알았어요. 십 다 됐다. 아처 보내고 해골군대 보내고 기사 보내고 얘네들은 이걸로 막아주면 되더라고. 이렇게 동평이 한 대 때리고 아처 폭탄병 머스피경, 아, 해골군대 머스피병 같이 갈게요. 기사는 파볼로 막을까? 파볼로 막을게요. 자, 파볼로 다 막았고요. 칠까지 모이면 됩니다. 여기에서 둘이 같이 보내면 됩니다. 갑니다. 왼쪽. 왼쪽엔 기사 보낼게요. 아, 파볼 준비해놨었네. 자, 폭탄병 가면은, 어, 안 되겠네. 폭탄병 가도 안 되니까 화살로. 일단, 일단 화살로. 아처가 지금 되면 좋은데, 폭탄병은 상관이 없어요. 자, 아처, 해골군대. 자, 하나 터졌고요. 음, 좋아, 좋아. 따라다라다, 따라다다. 음, 좋아, 좋아. 아, 속도가 빠른 녀석. 그쵸. 오, 좋아, 좋아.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기사가 몇 방만 때리면 이겨요.
조금만 더 이겼다. 팀 교환 이겼어. 실버 상자 하나 주네요. 훈련 다 됐다. 오! 무료 상자, 무료 상자 하나 열어보죠. 고블린 나왔다. 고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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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일단 fireball 업그레이드 시킬게요. Fireball이랑 폭탄병. 이건 뭐지? 어, level up 했다. 이건 뭐지? 로얄 너스. 안 떠요. 이건 클랜인가 보네. 오! 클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저는 무적 클랜 가입할 거예요. 카드 요청하고 싶다. 신규 카드. 이 대이 퀵매치. 자, 동, 옆에 동생이 있어서 잘 될 것 같아요. 일 렙 대 일 렙. 보자, 보자. 어, 잠깐만. 잘못 썼다. 어, 렉! 아, 해골 근데 마녀한테 드렸다. 마녀 화살. 동시에 썼다. 일단, 마녀 폭탄으로 막아주고. 아쵸. 아쵸. 아쵸, 근데. 이거밖에 안 맞았어, 어차피. 어, 엘릭서 세 개 되면. 어, 얘기하고 있나 본데? 어떻게 똑같이 파볼을 내지? 나도 파볼, 너도 파볼.
와, 진짜 나도 폭탄병 먹네. 어쩔 수 없다, 폭탄병. 설마 저 사람이 지게 만들려고 하는 건, 아, 지는 건 아니겠지? 저, 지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되면 난이죠. 음, 폭탄병. 힘 터졌어. 완전, 완전 저희 망했거든요. 삼십 초 남았으면. 일단 파볼이랑 화살로 해골군대도, 해골군대도. 아, 졌어. 에이. 해골군대가 붙었으면 이기는 건데. 오파랑. 이거 열게요. 아, 지금 열고 싶다. 클랜 카드 요청하고 싶다. 토너먼트 검색 친구 나밖에 없네. 음, 이건 뭘까요? 이거 받아봐야지. 받, 오, 받았어, 받았어. 이백 개야, 이백 개야. 이거 조금만 더 모으면 자이언트 상, 이거 조금만 더 모으면 자이언트 상자 열 수 있네. 자이언트 상자 하나 까볼게요. 나중에. 해골군대가 왜 나와 있어, 진짜. 이거 이득은 화살이랑 바꿀게요. 한번 이, 두 번째 덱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냥 처음부터 퍼부어. 처음부터 퍼부어.
안 돼, 너넨 나한테 안 돼. 고블린 한 마리 못 죽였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기사, 기사 대 기사. 기사가 이겨요. 기사가 쉰데? 기사 세 개는 삼 렙이에요, 저 사람. 오, 이겼어. 역시 체력이 적으니 이기네요. 안 돼, 화살. 두 마리 남겼어요. 아쉽지. 탄병을 일단 막아줘야 돼. 뭘 죽었어, 바로? 아, 진짜. 지금 기사 대 기사. 저요, 이거, 이거, 저요. 저요, 저요. 해군대, 지원군. 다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볼게요. 고블린 내보내고, 아처 내보내고. 이게 좋대요. 이렇게 내보내고. 폭탄병. 아, 진짜 지겠다, 또. 자이언트 있는지 몰랐어. 머스킷병, 머스킷병 숨겨놓을게요, 일단. 아, fireball 쏘고. 자, 얘가 없애기만 하면 해군대 딱! 콜라보레이션. 근데 고블린은 아처, 아, 머스킷병 지금.
가자, 밤으로 가자, 밤으로.
자, 다.